안녕하세요. 화학자 장홍제입니다. 보이는 사진은 레바논의 수도인 베이루트 항구의 과거 모습입니다. 과거를 강조한 이유는 이천이십 년 팔월 사일 베이루트 항구에서 굉장히 거대한 사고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폭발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 폭발은 화학물질로 인한 사고였습니다. 버섯구름이 관측되는 이 차 폭발까지도 일어났고 소형 핵폭탄의 무려 십사분의 일의 파괴력을 갖는 아주 거대한 사고였었죠. 이 폭발 사고에서 특이한 점은 일반적인 폭발에서 관찰할 수 없는 붉은색의 연기가 먼저 발생했다는 점이고, 이 연기는 후에 살펴보겠지만 아산화질소라는 물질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뒤따라서 흰색의 반구가 굉장한 속도로 퍼져나가게 되는데 폭발로 인한 충격파로 인해서 주변의 대기가 압축되면서 수증기가 응결되어 일종의 구름이 만들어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폭발 사고는 베이루트 항구의 거의 모든 것을 파괴하게 되었고요. 위성사진으로 관찰해본다 하더라도 어, 이전의 모습과 비교해서 확실히 주변이 모두 초토화되고 심지어 항구의 땅이 파여서 바닷물이 침수될 정도로 거대한 사고였습니다. 폭발 사고로 인해서 베이루트 항에 보관하고 있던 굉장히 많은 양의 식량들이 모두 소실되었고, 이 사고는 이어진 레바논의 경제 위기까지도 연관을 가지고 있는 아주 거대한 사고였습니다. 사고의 거대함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는 모두 초토화가 되고 삼 킬로미터까지도 유리창이 모두 파손되고 많은 재산 피해가 이어지게 됐는데, 이 사고는 무엇 때문에 일어난 것이냐? 바로 질산 암모늄이라 불리는 화학물질이 폭발했기 때문입니다. 무려 이천칠백오십 톤에 달하는 거대한 양의 질산 암모늄이 항구에 보관 중이었었고, 근처에서 용접을 하다 불티가 옮겨 붙으면서 모든 폭발이 발생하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질산 암모늄이라는 물질에 대해서, 그리고 관련된 여러 폭발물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질산 암모늄은 흰색 알갱이와도 같은 상태로 흔히 유통되고 있는데, 명칭에서 예상할 수 있듯이 질산이라는 부분과 암모늄이라는 두 가지 종류의 물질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화학 물질입니다. 이 물질을 만들기 위해서도 초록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암모니아라는 부분과 또 빨간색으로 표시된 강산의 일종인 질산을 합친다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화학 물질입니다. 물론 실제로는 암모니아와 질산을 바로 섞었을 때 이로부터 발생하는 열로 인해서 연쇄적인 폭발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수산화 암모늄이라고 불리는 암모니아수를 이용해서 합성하게 됩니다.
이토록 위험한 물질을 왜 만들어 사용해야만 하는 것이냐? 바로 생산되는 질산 암모늄의 칠십팔 퍼센트가 농업용 비료를 만드는 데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 중요성이 굉장히 높다고 말할 수 있고요. 그 외에 이십이 퍼센트는 폭발물을 만드는 데 쓰입니다. 폭발물을 만드는 목적은 전쟁이나 공격을 위함보다는 산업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물질이기 때문이고, 북아메리카에서 일 년간 사용되는 엄청난 양의 폭발물 중에 무려 팔십 퍼센트가 질산 암모늄을 이용한 폭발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질산 암모늄이 열을 만났을 때 어떤 일이 생기느냐? 바로 폭발한다기보다는 비교적 낮은 백칠십에서 이백삼십 도 온도에서는 분해가 먼저 일어나게 됩니다. 질산 암모늄은 앞서 봤던 붉은색의 기체인 아산화질소와 수증기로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더 높은 온도인 약 이백육십에서 삼백 도에 노출됐을 때는 폭발이 일어나게 되고, 이 경우에는 질소 기체와 수증기, 산소라는 아주 엄청난 양의 기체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두 가지 화학 반응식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solid, 고체라고 써있는 적은 부피를 차지하고 있는 이 물질이 얼마나 많은 양의 기체로 바뀔 수가 있는가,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면 됩니다. 분해의 경우에는 하나의 분자에 해당하는 질산 암모늄이 한 분자의 아산화질소, 두 분자의 수증기가 되기 때문에 처음과 나중을 비교했을 때 무려 세 배로 많은 양의 물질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폭발의 경우에는 두 분자의 질산 암모늄이 총 일곱 분자에 해당하는 기체들로 바뀌기 때문에 삼 점 오에 해당하는 만큼의 기체가 발생합니다. 질산 암모늄의 경우와도 같이 질산 형태, nitrate라고 불리는 화합물질들은 굉장히 많은 종류의 폭발물에 사용되고 있고요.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알디엑스라든지 티엔티 같은 경우에도 모두 nitrate라는 엔오투 작용기들이 붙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nitrate가 아닌 경우에도 아자이드와도 같은 질소가 많이 들어있는 물질들은 굉장히 강한 폭발력을 갖습니다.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nitrocellulose라는 셀룰로스 섬유질에 nitrate를 넣은 무연 화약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폭발물로 사용될 수가 있었고, 셀룰로스와 비슷한 구조를 갖는 녹말의 경우에도 nitro starch라는 형태로서 폭발물이 될 수 있습니다. 감자를 갈아서 녹말만을 뽑아내서 감자로 폭탄을 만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상태가 바뀌어서 기체가 발생하는 것이 어째서 강한 위력을 갖는 것이냐? 한 컵의 물은 보편적으로 약 팔십 밀리리터 정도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팔십 밀리리터의 한 컵의 물이 모두 다 기체로 바뀐다면 무려 백 리터나 되는 수증기로 바뀝니다. 좁은 공간을 엄청난 양의 기체가 밀어내기 때문에 그로부터 발생하는 충격파나 폭발력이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죠.
질산 암모늄을 아주 적은 양만 기준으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각설탕 하나의 크기 정도의 질산 암모늄을 고려했을 때 보편적으로 설탕일 경우 각설탕 하나는 약 사 그램의 무게를 갖습니다. 분자량을 고려한다면 뭐 실제로는 이 그램 정도의 질산 암모늄이겠지만 우리는 사 그램의 아주 작은 양이 어떻게 바뀌나를 보도록 하죠. 물질에 따라서 분자의 크기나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이것을 비교하기 위한 단위가 필요하고 화학자들은 몰이라고 불리는 일종의 환산 단위를 통해 보편적으로 설명합니다. 사 그램의 질산 암모늄은 영 점 영오 몰이라는 분자의 개수의 단위로 계산할 수가 있고요. 앞서 봤던 것처럼 한 분자의 질산 암모늄이 무려 삼 점 오 배에 해당하는 개수의 기체가 된다라고 봤을 때 폭발의 결과물인 기체들은 영 점 일칠오 몰에 해당합니다. 자, 이를 상온에서의 부피를 본다면 약 사 리터라는 엄청난 양이 되고 실제로 폭발은 높은 온도를 유발하면서 또 온도가 높을 때는 기체들이 팽창하기 때문에 실제 기체의 부피는 이것보다 몇 배는 되는 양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질산 암모늄을 통해 만들 수 있는 것 중에 누구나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첫 번째가 바로 안포라고 불리는 화약입니다. 이 말은 ammonium nitrate, 질산 암모늄과 fuel oil, 중유를 섞어서 만든다라는 의미를 갖고 이 화학 반응식을 처음 만들게 된 이유는 질산 암모늄의 연소에 탄소를 집어넣었을 때 이산화탄소까지 생기면서 아주 효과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폭발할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안포의 제작에는 질산 암모늄에 석유 물질 중에 하나인 중유를 혼합해준다면 간단히 만들 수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구십사 퍼센트 질산 암모늄과 중유 육 퍼센트를 섞어준 이후에 그냥 휘저어서 말리면은 바로 안포를 만들 수가 있어서 테러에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화약이 바로 이 안포입니다. 안포가 개발된 걸 시작으로 굉장히 많은 종류의 질산 암모늄 화약들이 탄생했겠죠. 그 중에 하나는 에이엔엔엠이라는 질산 암모늄에 나이트로메테인이라는 유기물질을 섞은 화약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 질산 암모늄과 사십 퍼센트의 나이트로메테인을 혼합하면 간단히 만들 수가 있고, 항공기나 우주선의 연료로도 많이 사용하는 알루미늄 가루를 섞어준다면 에이엔엔엠에이엘이라는 물질이 되어서 더 강력하고 효과적으로 폭발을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의 질산 암모늄과 이십삼 퍼센트의 나이트로메테인, 거기에 칠 퍼센트 질량을 차지하는 알루미늄 가루를 넣어서 휘저어준다면 간단히 만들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아스트롤라이트 G라는 화약도 있는데 여기에는 질산 암모늄에 자체적으로 질소로 분해될 수 있는 하이드라진을 이 대 일의 비율로 섞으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아스트롤라이트 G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가장 일반적으로 상상하는 폭약인 티엔티의 두 배 정도 세기를 갖기 때문에 아주 강력한 폭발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여기에다가 알루미늄 가루를 넣으면 또 다른 효과가 생기겠죠. 그것이 바로 아스트롤라이트 A라는 물질이고, 질산 암모늄과 하이드라진에 알루미늄 가루를 조금만 섞어준다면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처럼 질산 암모늄은 폭발성을 갖는 위험한 물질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물질을 구입하거나 구하는 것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생각보다 쉽게 구하는 방법이 있다는 팁을 하나 알려드립니다. 자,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흔히 환경보호를 위해서 어, 물을 얼려서 사용하는 냉각팩을 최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회용 냉각팩으로서 질산 암모늄이나 질산 칼슘 암모늄이라는 물질이 들어있는 냉각팩들, 외국에서는 흔히 사용이 되고 있고요. 이 속에 들어있는 물질을 모아서 어, 물에 녹인 후 재결정하게 된다면은 간단하게 질산 암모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물질을 구하는 거는 실제로 수입이 가능해서요. 해외 구매로 구입을 해봤는데 별다른 문제 없이 어, 통관이 되고요. 정제해서 질산 암모늄을 만들어서 만포라든지 뭘 만드는 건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자, 오늘 이야기 요약해보자면 나이트로가 들어있는 화합물들은 폭발물로 사용되기 좋기 때문에 거의 모든 폭발물들에 유용하게 쓰이는 작용기입니다. 또 나이트로 화합물로 폭탄을 만들기도 쉬워서 중유를 섞든 어떤 물질을 섞든 간에 많은 양의 기체를 발생하는 폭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나이트로가 들어있는, 여기서는 질산 암모늄을 얻는 것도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관리와 취급에 주의를 기울여야만 하겠습니다.